이름도 모르고.
자, 안녕하세요.
이건데
김로하티비인데 오늘은 예측불가 타워 할 거예요.
이것도 모르는데
아, 예측불가 타워. 근데 왜 체력이 없니나.
나는
참고로 저 해봤습니다. 에, 이거 해봐가지고 좀 하긴 잘하긴 해요. 근데 이거 체력이 없는데 이거 레이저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아니 진짜로. 아니 사다리 사다리 없어졌구나. 난 사다리 없어지는지 처음 알았어. 우와, 나 죽을 뻔. 나 떨어질 수 있는 걸 처음 알았어. 이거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거든요. 근데 내가 안 해본 구간이 있어. 노란색부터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모를 수도 있어요. 점프. 응, 점프할 거야? 와, 왜 이렇게 우산을 쓰고 있나? 아니 근데 여기, 아이, 와, 나 떨어질 뻔했어. 아니 뭐해? 아니 나 왜 떨어졌지? 바본가? 가죠. 어, 체력 풀충전 어느새. 아, 풀충전은 아닙니다. 날아가자! 음, 체력 한 번도 안 되고. 갑니다. 어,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없어지겠죠? 아, 뭐가 날아간 것 같은데. 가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근데 노란색은 안 했어요. 아니, 뭔? 너무해. 하지만 점프를 안 하면 이렇게 다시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떨어졌네? 아이고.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 또 떨어지겠다, 이거. 아우, 깜짝아. 아니, 몇 번을 여기 이거 해야 되냐. 가죠.
니는 자기.
아이.
태양이를 그 전에
빠라빠우 빠라바바우. 저는 이 게임을 했는데요. 근데 너무 어렵네요.
제이의 사원도
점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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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가자.
그냥
점프 안 해요. 여기서 점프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어허! 점프. 점프 할 거야? 아니, 화면이, 화면이. 화면이 왜 이렇게 돌아가니? 아, 처음 오는 구간이야.
몰라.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처음 오는 구간이야, 진짜로 이제. 아니, 요정 친구야, 안녕?
그렇지, 강력한 문제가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미세먼지로 사람 난리치고 사람 생명 위협하지.
오케이.
미세먼지가 이미 그런 소리야.
흐앗. 아, 깜짝아. 까먹고 있, 아니, 아니, 깜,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예? 아니, 근데 살짝 유튜브로 봤어요. 근데 많이는 안 봤단 말이지? 노란색은 살짝만 봤는데, 노란색은. 그래가지고 버튼 누른 건데, 이거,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놀랬네. 일단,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놀랬어요. 저 파란색 어디서 계속 떨어지냐면, 저기, 엘, 에스컬레이터, 아니, 에스컬레이터가 아니고 컨베이터 있죠. 저거, 저기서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말할 시간을 안 주네? 너무, 아, 또? 뭐해? 또라고? 이번에는 얼마나 이상한, 어, 안 움직이네?
뭐, 뭐,
갑자, 저기서 계속 떨어져갖고, 나 뭔 말 하려고 했지? 내 까먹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서울에 사는 사람이 내가 나이를 어떻게 하는데.
예? 저 사람 떨어지길 원하는데?
그래, 그래.
와, 저 사람 떨어졌다. 어, 아니네? 안 떨어졌네? 왜 안 떨어졌지? 저거 떨어져도 다시 원위치로 오나 보다. 이건 뭐야? 미로네요? 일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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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여기. 어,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갈 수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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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내려가면 안 되고 옆으로. 아! 너무 어려워. 비켜봐 좀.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나도.
아우, 오이씨. 아니, 저기서 왜 떨어지? 아. 아씨. 아니, 저 점프 거의 뭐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깜짝아. 나는
그래, 그래.
아니, 왜 유튜브를 찍으면 계속 실력이 없어지냐.
할머니, 할머니 돌아가시고, 내가
아, 또 처음부터야. 아, 꼴 보기 싫다 진짜. 파랑색 진짜로. 파랑색 보기 싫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영상
노란색 볼 거야. 어? 그 떨어졌거든요. 미로하다가. 그거 봐.
누가 돌잔치가
그 떨어졌는데 거기서 가다가 떨어졌어.
그
샤라랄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오, 깜짝아. 렉 걸려가지고 떨어질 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레이저 또 오네 이거. 아야, 아야. 맞았어. 처음 맞아보는데. 나빠네. 아, 깜짝아. 아, 여기서 떨어졌잖아. 마지막이지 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맞나? 아니, 화면 이상해요? 여기랑 가고 여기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뭐야, 저 사람 뭐해? 저 사람 뭐해? 아니 뭐야? 아, 아 이거구나. 설마 지금 마지막 점프에서 떨어진. 아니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처음 다시 해야 돼?
그 몇 년
여기 아니야. 어, 계속 까먹네. 응, 내가 더 빨라. <laughs> 가자, 또 해야 돼. 설마 지금 마지막 점프에서 떨어지신가요? 아직도 남아있네.
얘랑 안 하잖아.
갈게요. 이제 버튼 제대로 누릅니다. 버튼 누르고 그러면 뭐야 저거?
어.
엘페탑 하나가 나왔는데요?
내가 몇 번 그런 거야.
엘, 엘페탑.
그다음에 주말에도 나는
와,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네. 엘페탑.
얘기해가지고
엘페탑입니다.
그러면 일부러 엄청 많이
아니, 왜 안 올라가죠? 와, 엘페탑 진짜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 거지? 어, 여기 그네도 있어요? 아, 그네가 아니구나. 아파트먼트다, 아파트먼트. 안 돼, 이거. 이거는 아파트먼트를 이쪽으로 해야 돼요. 아, 깜짝아. 스키권? 스키권이 영장. 어려워진다고 하는데 어쩌라는 걸까? 어려워지면 뭐. 어?
누구?
망했네, 이거.
서인아.
살려주세요! 어?
서인아.
아, 뛰어가지고 올라갔구나.
실제 그것도 이상한
아휴, 저런 것도 쓰시네. 아, 깜짝아! 어, 뭐야. 브롤스타즈 가제 쓰는 소리네. 어, 아니, 브롤스타즈 가제 쓰는 소리랑 비슷한데요? 아니, 갑자기 삐링! 띵! 띵! 해가지고 뭐야. 아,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었어. 아니, 뭐! 깜짝아. 떨어지자. 아니, 안 떨어져. 아, 깜짝! 아니, 아니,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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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아. 놀랬잖아.
난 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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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왜 계속 똑같지? 왜, 왜 똑같냐? 너무해. 왜 똑같냐? 아니, 왜 똑같아? 어? 언제나 직진만 하는 게 답이 아니랍니다. 후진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바뀌었어. 뒤로, 이, 이게 맞겠지? 근데 다시 돌아온 거 다시 뒤로 가는 거잖아. 아니, 달라졌네? 아, 깜짝아. 뭐야, 저거는. 일단 모르겠지만 일단 깼어요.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네. 으아! 깜짝아. 어, 어. 가자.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니, 깜짝아. 아니, 진짜 사람을 놀리네. 가자. 사다리 타면 뭐가 있을까요? 뭐하니, 친구들. 아니, 이거를 어떻게 깨. 뭐야. 아, 이거 하다 보면 저거 나오나? 아, 나왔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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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깜짝아. 아이, 씨. 아, 나 진짜. 아, 아, 진짜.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어떻게 가? 저기 사다리 타? <laughs> 오케이. 사다리 못 타는 줄 알았네. 둥글게, 둥글게. 자. 아니, 근데 회오리 파쿠르를 왜 이렇게 많이 넣은 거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화면인데요? 아이, 내 무기 때문에. 아니, 뭐야. 아, 진짜잖아. 이거 민트색이 있던 거잖아요. 아이, 갑자기 두 번 오네, 이거는. 아, 이렇게. 어, 어떻게 가? 어, 이렇게. 이렇게. 투명. 아니, 깜짝. 이걸 어떻게 해?